올영 세일이다 다이어리 컨셉으로 솔직히 좀 귀엽더라고요. lip and cheek 기획 세트가 왜 이렇게 많죠? 하나씩 더 쟁여놓고 싶어요. 또립이야. 너무 귀엽죠? 이제 놀랍지도 않으시죠? 기획으로 파는데 어떻게 안 삽니까? 당연지사 구매해야 되는 너무 귀엽죠? 인생 마스크팩입니다. 머릿결 윤기가 달라요. 아무따 구매템. 입술은 하나인데 립을 왜 이렇게 많이 샀는지.
Hello.
오늘은 크리스마스 날 영상을 찍는데 메리 크리스마스! 여기 뒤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십이월 달에 올영 세일이 있었잖아요. 매일매일 많은 제품들을 샀는데 뒤에 쇼핑백만 봐도 아시겠죠? 얼마나 샀는지. 저기 안엔 다 안 들어가서 이렇게 대빵 큰 타포린백에 다 넣어놨거든요. 전부 다 다 설명하고 넘어가기엔 제품 가짓수가 너무 많아서 조금 빨리 간단하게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메디힐 마데카소사이드 흔적 리페어 세럼 더블 기획 세트. 많은 유튜버분들이 추천해주셔서 이번에 더블 기획 세트로 구매를 했는데요. 아직 제가 쓰는 세럼 종류가 너무 많아서 요거를 뜯어보진 못했는데 제가 개인적으로 요거 마스크팩 나중에도 소개시켜 드릴 건데 마스크팩도 너무 좋아하거든요. 제가 써본 것 중에 가장 진정 효과가 빨리 나타나고 잡티나 흔적 케어를 너무 잘해줘서 세럼은 얼마나 좋을지 기대가 됩니다. 두 통이나 이렇게 있어서 넉넉하게 쓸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삐아 라스트 오토 젤 아이라이너 미니북 애교살 개론 애쉬라인 개론 이렇게 미니로 나온 아이라이너를 구매했습니다. 제가 미니템을 워낙 좋아하잖아요. 아이라이너가 미니로 나온 거는 처음 봤는데 개인적으로 삐아 라이너는 번짐도 없고 가격도 저렴하고 가성비 좋은 템으로 완전 추천드립니다. 아이라이너랑 언더 음영 애교살까지 그려줄 수 있는 이 제품 두 가지 다 구매했습니다. 온라인으로 구매했는데 하나가 배송이 이상하게 와서 이거 교환 받는다고 좀 시간이 오래 걸렸어요. 미니템 메이크업 할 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삐아 라스트 오토 젤 아이라이너 이십 모브번 십팔 문샤워. 올리브영 단독 기획 세트라서 구매해봤는데 모브번 컬러 하나를 구매하면 문샤워 본품을 준다길래 이렇게 기획 세트로 구매해봤습니다. 요새 언더 트임 메이크업 많이 하잖아요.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삐아는 번짐도 없어서 이걸로 트임 메이크업도 한번 해볼까 합니다. 모브 색상이라 점막이랑 가장 흡사한 색깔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번에 아이 팔레트는 두 개 구매했는데 데이지크 섀도우 팔레트 이십칠 로즈 밀크티 기획 세트. 제가 데이지크 밀크라떼 작년에 기획 세트로 구매했는데 이번에는 로지 밀크티로 구매해봤습니다. 밀크라떼도 저처럼 음영이 잘 안 어울리는 분들한테 굉장히 좋은 컬러인데 저는 개인적으로 로즈빛 나는 아이섀도우를 좋아하기 때문에 밀크라떼보다는 이 로지 밀크티가 조금 더 제 마음에 들었어요. 이 하트 키링을 증정해주더라고요. lip and cheek로 쓸 수 있는 제품인 줄 알았는데 이것도 섀도우입니다. 섀도우를 키링으로 달고 다녀서 뭐하지? 진짜 데일리로 잘 쓸 것 같아요.
딱 제가 원하는 추구미. 발색은 생각보다 연해서 조금 아쉬웠는데 오히려 초보자분들이 사용하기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대신 아이라인 대용으로 써줄 컬러가 없다는 게 조금 아쉬웠어요. 홀리카홀리카 마이페이브 피스 아이섀도우 올리브영 어워즈 한정기획 스트로베리 밀크. 홀리카홀리카 싱글 섀도우는 워낙 질이 좋기로 유명하잖아요. 이렇게 세 가지 컬러는 기본으로 들어가 있고 한 가지를 내가 원하는 컬러로 조색해서 넣을 수 있게끔 이렇게 기획 세트로 나왔습니다. 스트로베리 밀크에는 스트로베리 크림, 스트로베리 밀크, 베리폼 이렇게 기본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요 위에 두 컬러는 블러셔에 잘 쓸 것 같고 요 밑에 베리폼 컬러는 애교살이랑 하이라이터 할 때 넣으면 딱 예쁠 것 같아요. 이 나머지 하나는 어떤 걸 넣을까 고민이에요. 아직 구매한 게 없어가지고 공용기 이 나머지 칸에 음영 컬러를 하나 넣을까 생각 중입니다. 투쿨포스쿨 아트클래스 프로타주 펜슬 올리브영 어워즈 한정기획 구호 시어누드 십오 호 피오니티 지속력 up 컬러 아이 프라이머를 단독 증정한다길래 구매해봤는데 프로타주 펜슬이 좋은데 지속력이 아쉽다는 평이 많잖아요. 저도 이거를 바르고 나가면 그냥 없어져 있어요. 쥐도 새도 모르게 다 섀도우가 날아가서 그 점이 아쉬웠는데 아이 프라이머를 기획 세트로 같이 내준다길래 바로 구매했습니다. 아이 프라이머 치고는 좀 촉촉하다? lip and cheek 같은 느낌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는 눈두덩이에 한번 써봐야 할 것 같아요. 프로타주 펜슬이 딱 붙어 있는지 한번 발라봐야지 알 것 같습니다. 색상은 둘 다 너무 예쁩니다. 투쿠 워터프루프 슬림 아이라이너 쿨티어 도화 살몬. 투쿠 아이라이너는 지난 구월 올영 세일 때도 구매했었는데 이 아이라이너보다 여기에 증정으로 주는 투쿠 소복 도화밤 실루엣 벚꽃, 이게 너무 예쁘더라고요. 증정용이라 하기에는 이렇게 예뻐도 되나 싶을 정도로 예쁩니다. 가지고 다니기 좋은 굉장히 작은 크기고 저는 실루엣 색상을 기대했는데 실제로 발라보니까 제 얼굴에는 요 벚꽃 컬러가 정말 예쁘게 올라오더라고요. 진짜 벚꽃, 완전 인간 벚꽃 만들어주는 컬러입니다. 하나씩 더 쟁여놓고 싶어요. 올영 세일 첫날 때 구매해서 한 구천구백 원? 구천팔백 원? 이렇게 만 원도 안 되는 가격에 구매했거든요. 그때 사길 잘했다 생각이 들었습니다. 하밍 멀티컬러 파우더 블러 공이 썸 공삼 라이팅. 이거는 올영 세일 때 구매한 제품은 아닌데 올영 세일 전에 입점됐을 때 오트카린가로 구매했습니다. 글로이 무드 글로스 공이 모브 피치를 기획으로 준다길래 두 가지 색상 다 구매했습니다. 제가 파우더 블러셔를 한 번도 안 써봤는데 아직까지는 쓰는 방법을 잘 모르겠어요. 굉장히 여리여리하게 올라와서 그게 포인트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그 점이 좀 아쉬웠고, 파우더 퍼프를 사용하니까 영역 잡기가 쉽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파우더 퍼프보다 블러셔로 사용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근데 같이 준 미니 글로스가 굉장히 예뻐요. 저는 요거 들고 다니면서 수정용으로 잘 바르고 있습니다. 애기 궁둥이처럼 뽀송하고 blurry한 볼따구를 만들어주기 때문에 그런 피부 표현 좋아하시는 분들한테 추천드립니다. 롬앤 베러댄 치크 씨 공이 블루베리 칩. 요것도 이번에 올리브영 어워즈 한정기획으로 나왔는데 베러댄 치크 블루베리 칩을 구매하면 롬앤 베러댄 치크 미니 공일 블루베리 글레이즈가 증정됩니다. 저는 이 블루베리 칩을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기대를 많이 했는데 요 미니 제품은 개인적으로 아쉬웠습니다. 발색이 너무 안 되고 볼에 올라오는지 모르겠어요. 아까 보여드린 도화밤보다 어, 퀄리티가 조금 아쉬웠다. 그래서 손이 잘 가지 않을 것 같습니다. 이번에 롬앤에서 이렇게 올리브영 기획 세트로 많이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많이 구매했는데 롬앤 글래스팅 컬러 글로스 공일 피오니 발레 공육 디픈 무어. 제가 코덕임에도 불구하고 이 롬앤 글로스를 한 번도 써본 적이 없더라고요. 공일, 공육 요렇게만 기획 세트로 판매하길래 저도 요렇게 구매해봤습니다. 요거 구매하면 한정으로 나온 미니 글래스팅 컬러 글로스 공구 피치 스파클 증정으로 줍니다. 하도 이 제품이 인생 립이라고 하는 사람들이 많아서 저도 바로 뜯어서 써봤는데 광감이 장난 아니긴 하더라고요. 색감도 예쁘고 광택감도 오래가고 이 입술 표현 자체가 굉장히 예뻐서 많이들 좋아하는 이유가 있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일 호 피오니 발레를 더 자주 쓸 것 같고요. 가을, 겨울에는 이거 공육 디픈 무어 요것도 잘 쓸 것 같습니다. 증정으로 주는 피치 스파클도 펄이 있어서 데일리로 쓰기에는 조금 부담스러울 것 같고 지금 같은 홀리데이 때 쓰면 예쁘지 않을까 싶습니다. 얼터너티브 스테레오 슈가 글레이즈 글로이 듀오 세트 공삼 바비볼. 제가 이번에 lip and cheek 제품을 많이 구매했는데 그 중에서 손에 꼽을 정도로 마음에 드는 제품 중에 하나입니다. 요것도 치크 밤을 증정으로 준다길래 구매한 게 컸는데 생각보다 립이 너무 예쁜 거예요. 얼터너티브에서 나온 립 제품이 지속력이 짧아서 아쉽다는 생각이 들었는데 슈가 글레이즈 글로이는 어느 정도 착색도 있고 이 광택감이 너무 예쁩니다. 제가 수많은 glowy 틴트를 가지고 있지만 또 이렇게 예쁜 광택감은 처음이다 생각이 들었어요. 삼 호 바비볼 말고 이 호 로즈볼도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그것도 구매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같이 증정으로 들어있던 glow cheek도 마음에 들었어요. 발색도 잘 올라오고 베이스 벗겨짐도 없고 피부를 반짝반짝 glowy하게 만들어줘서 지금 같은 겨울철에 잘 쓸 것 같아요. 색감도 사랑스러운 핑크 볼따구를 만들어줘서 마음에 들었습니다. 입술은 하나인데 립을 왜 이렇게 많이 샀는지 쭉쭉 나오는 제품이 다 lip and cheek 제품이에요. 딘토 블러 glowy lip tint and perfect pear cheek 세트 이일구 아베마리아 이공오 유스티티아. 아까 소개시켜드린 얼터너티브 스테레오 다음으로 마음에 들었던 lip 제품인데요. 아베마리아를 손등에 테스트를 해봤는데 색감이 너무 unique해서 이건 언젠가 꼭 사야겠다 생각을 했는데 이번에 제가 너무 좋아하는 미니 cheek가 기획 세트로 나왔길래 바로 구매했습니다. cheek 크기 좀 보실래요? 요만해요. 너무 귀엽죠? cheek도 너무 마음에 들었는데 lip tint도 미쳤어요. 지금 오늘 바른 컬러가 아베마리아거든요. 이런 mute한 색상을 틴트로 낼 수 있다는 게 신기하고 또 저는 채도 낮은 컬러가 안 어울리는 얼굴이다 보니까 사서 후회하는 거 아니야? 싶었는데 막상 너무 잘 바르고 다녀요. 조금 더 채도와 생기를 주고 싶다 할 때는 유스티티아를 발라주고 차분하고 도시적인 느낌을 원한다 하면 이 아베마리아를 발라줍니다. 향긋한 맛 냄새가 나는데 저는 이것도 마음에 들었어요. 기획으로 파는데 어떻게 안 삽니까? 롬앤 글래스팅 멜팅밤 공오 누가 샌드. 글래스팅 멜팅밤 자체는 촉촉하고 겨울철에 바르기 좋은 진득한 광을 연출해줘서 요거는 잘 쓰지 않을까 싶습니다. 컬러 lip matte 미니 공공 lip matte랑 공일 테디 베이지 요거 두 개 다 어플리케이터가 양이 너무 많이 묻어나와서 양 조절하기도 힘들고 이거 왜 쓰는지 잘 모르겠는? 요거는 기획 세트로 좀 아쉽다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페리페라 잉크무드 glowy tint 이십칠 핑토당토 이공이사 올리브영 한정기획 세트로 나왔는데 이제 놀랍지도 않으시죠? 요것도 lip 구매하면 cheek 작은 거를 미니로 줍니다. 요번에 lip and cheek 기획 세트가 왜 이렇게 많죠? 핑토당토 컬러도 사실 있거든요. 굉장히 잘 쓰고 있는데 blur 컬러 밤이거든요. 그래서 볼에 발라도 되고 입술에 발라도 되고 진짜 lip and cheek 다 활용할 수 있는 제품이라 있는 컬러지만 하나 더 구매했습니다. 앞서 보여드린 증정용 cheek는 glow cheek였잖아요. 근데 얘는 matte blur balm이라 뽀송하고 blurry한 피부 표현 좋아하시는 분들은 요게 조금 더 마음에 드실 거예요. 푸딩팟처럼 피부 표현을 blurry하고 그냥 수채화 물들인 것처럼 만들어줘서 요것도 아주 마음에 들었어요. 핑토당토랑 컬러 궁합도 굉장히 좋습니다. 또 lip이야. 하트퍼센트 도트온무드 lip pencil over lip 세트 공칠 드라이 로즈 공팔 클라우디 모브 도트온무드 원웨이 glowy tint 십 피그잼 십일 호 던모브.
요거를 증정으로 준다길래 구매했는데 미니 립 틴트가 너무 탐나는 거죠. 제가 하트퍼센트 one way glowy 틴트를 너무 좋아하거든요. 이거 광택이 진짜 예뻐요. 미니 틴트인데 색감 예쁘고 광 지속력 좋고 증정으로 주는데 안 살 수가 없습니다. 립 펜슬은 지인들 나눠주면 되니까 저는 미니 립 틴트를 그냥 샀다고 생각하려고요. 구월 달에도 하트퍼센트 립 펜슬 기획세트 구매해서 그 증정으로 받은 립 틴트 두 가지를 아직까지 잘 들고 다니는데 이제는 요 덤모브랑 피그잼으로 바꿔야겠습니다. 색감이 너무 예뻐요. 가을 겨울철에 완전 찰떡인 컬러입니다. 필리밀리 포인트 가닥 속눈썹 공일 퓨어 데일리 공이 또렷 데일리. 제가 속눈썹을 자주 붙이진 않지만 붙인다 하면 깜빡 속눈썹보다 요새 이 제품에 손이 많이 가더라고요. 오특 할인 행사할 때 요거 또렷 데일리 두 개, 퓨어 데일리 하나 이렇게 구매했습니다. 빨리 닳는 게 아니니까 요렇게 세 개 정도 쟁여두면 저는 한 몇 달간 쓰는 것 같아요. 속눈썹 붙이는 게 어렵다 하는 분들은 요 필리밀리 속눈썹 추천드립니다. 탁탁 대면 탁탁 붙어요. 지노마스터 질유산균. 올 여름부터 잘 챙겨 먹기 시작했는데 확실히 이거 먹을 때 안 먹을 때랑 질 건강이 달라서 앞으로도 꾸준히 챙겨 먹으려고 이번에 올리브영 한정기획 나왔을 때 두 개 구매했습니다. 지노마스터 퀵 포로 되어 있는 제품이 세 개 추가 증정된다길래 구매해서 먹어보고 있거든요. 근데 뭐 사실 포 제품을 뭐 세 포 먹었다고 해서 눈에 띄는 효과나 체감되는 효과는 느끼지 못했고 저렴한 가격에 이거라도 추가 증정을 해준다고 하니까 두 개 구매해서 잘 먹고 있어요. 질 건강 생각하는 분들이나 아니면 질유산균 한번 챙겨 먹고 싶다 하는 분들 지노마스터 완전 추천드립니다. 소울 에버 모이스트 립밤 버블 키링 세트. 거의 소울 립밤은 일 년에 한 번씩 구매하는 것 같은데 마침 이번에 다 떨어져서 올영 세일할 때 하나 더 구매했습니다. 이번에 립 브러쉬랑 키링 증정으로 나왔던데 소울 립밤을 가지고 다니진 않아서 굳이 키링이 필요 없긴 하거든요. 근데 뭐 외박 갈 때나 여행 갈 때 그럴 때 이렇게 키링에 달고 다니면 좋지 않을까요? 이 립밤은 이제 제 삶에 없어서는 안 될 필수템입니다. 집에서는 이 소울 립밤을 쓰고 밖에 나가서는 웨이크메이크 듀이젤 글레이즈 스틱 십이 플레어 듀 요거를 바릅니다. 립밤 대용으로 발라도 되고 입술 살짝 생기 주는 용으로도 바르고 있어요. 이것도 뭐 제이의 제 입술, 소울 립밤이랑 웨이크메이크 립밤은 그냥 쟁입용으로 구매했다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올영 세일이다 하면 당연지사 구매해야 되는 필수템. 필리밀리 아이 메이크업 브러쉬 세트 오 종. 요것도 올리브영 어워즈 한정기획으로 나왔는데 다이어리 컨셉으로 나왔거든요. 솔직히 좀 귀엽더라고요. 실용성이 있을까?
잘 모르겠는데 어워즈 기획으로 나온 김에 귀여운 김에 브러쉬는 많을수록 좋으니까 구매했습니다. 필리밀리 브러쉬는 말해 뭐해 너무 좋고 블랙핑크로 나온 것도 마음에 들었는데 요새 치크 밤 많이 쓰시잖아요. 똥똥똥똥 찍을 수 있는 도장 퍼프를 증정으로 준다길래 어, 요거는 사야겠다. 되게 말랑말랑하니 느낌이 좋더라고요. 약간 고무 냄새가 많이 나서 밖에다가 내놔야 될 것 같아요. 필리밀리 히팅 뷰러 충전 타입 올리브영 어워즈 한정 기획 세트로 너무 귀엽게 핑크색으로 나왔더라고요. 제가 필리밀리 히팅 뷰러는 가지고 있는데 이 충전 타입은 없거든요. 건전지 타입으로 계속 썼었는데 이번에 새로 충전 타입으로 바꾸면 좋겠다 싶어서 아주 예쁜 핑크색으로 나왔을 때 구매했습니다. 전원 버튼을 키면 이렇게 불이 들어오면서 여기 검은 색깔이 핑크색으로 바뀌거든요. 열이 생각보다 빨리 오르고 이거를 처음 쓰시는 분들은 조금만 눈 가까이 대도 굉장히 뜨겁습니다. 그래서 점막 가까이 찝지 않게 주의하셔야 되고 사용 방법만 조금 익숙해지시면 속눈썹 컬링이 하루 종일 짱짱하게 유지됩니다. 히팅 뷰러 발명한 사람은 상 줘야 돼요. 이거는 속눈썹 키링 빗, 키치하고 귀여운 리본 포인트가 있는 키링입니다. 상세 페이지에 보니까 이렇게 붙여서 쓰시더라고요. 근데 저는 이러면 너무 거추장스러울 것 같아서 따로 붙이진 않을 것 같고 가지고 다니면서 쓰는 건 잘 모르겠고 예, 그냥 뭐 여행 갈 때 이 속눈썹 한번 빗어줘야 할 때 그럴 때 크기가 작으니까 챙겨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올리브영 어워즈 기획세트답게 귀엽게 잘 나온 것 같아요. 필리밀리 S 매끈 블러빔 브러쉬 삼 종 한정 기획. 이거는 출시했을 때부터 구매하려고 벼르고 있었던 제품인데 내년 되면 이 기획 세트가 없어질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이번 기회에 그냥 사야겠다 싶어서 구매했고요. 파운데이션 브러쉬보다 이 하이라이터 브러쉬 이 종이 워낙 좋다는 평이 많아서 요거 때문에 산 게 큽니다. 큰 브러쉬는 볼에 하이라이터 줄 때 좋고 작은 브러쉬는 콧대나 눈 앞머리 하이라이터 줄 때 굉장히 유용하게 잘 쓴다고 하더라고요. 이렇게 세 개 구매하면 브러쉬 파우치를 증정으로 줍니다. 이것도 가지고 다닐 때 아주 좋을 것 같아요. 아이 메이크업 브러쉬 담아도 충분히 다 들어갈 것 같습니다. 이거는 벼르고 있던 제품이라 산 거 완전 만족. 그로워스 데미지 테라피 노워시 트리트먼트 이엑스 올리브영 어워즈 한정기획으로 원 플러스 원의 존귀 하트 키링 용기가 들어있습니다. 저는 이런 거 처음 봐요. 너무 귀엽죠? 거꾸로 되어 있으면 뭔가 이상하잖아요. 그래서 그냥 가방 속에 넣어 다닐 것 같습니다.
이렇게 가지고 다니면서 정전기 일어났을 때 뿌리면 좋을 것 같아서 구매했습니다. 음, 이 장미향이 너무 좋아요. 향기도 오래 지속되고 머릿결도 윤기 있게 만들어줘서 이 제품도 굉장히 좋아하는 제품 중 하나입니다. 펄이 들어있는 게 조금 별로다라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저는 볼 때마다 예뻐서 굉장히 만족스럽게 사용하고 있습니다. 어노브 딥 데미지 트리트먼트 이엑스 대용량 듀오. 요새 키링이 좀 유행이긴 한가 봐요. 하트 키링에 이어서 에센스 미니 키링이 나왔습니다. 아니 진짜 이런 생각을 어떻게 하시는 거죠? 저는 밖에 있으면 머리가 부시시해서 이런 에센스 미니가 꼭 필요하거든요. 증정으로 너무 귀엽게 나왔길래 바로 구매했습니다. 이것도 사실 쟁여놓는 제품이라 기획 세트 귀여운 거 나왔을 때 구매하는 편입니다. 이 트리트먼트 쓰고 안 쓰고 머릿결 윤기가 달라요. 스튜디오 십칠 브러쉬 앤 퍼프 클렌저 슈야토야 에디션. 제가 브러쉬를 좀 자주 빠는 편인데 이번에 슈야토야 에디션으로 귀여운 핸드타올과 캐릭터가 그려져 있는 퍼프 클렌저 이렇게 구매했습니다. 스튜디오 십칠 브러쉬는 진짜 오래전부터 썼는데 이게 닳지를 않아서 이거 도대체 언제 다 쓰지 싶었는데 최근에 이 바닥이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어? 이거 이제 새로 사야겠다. 귀여운 캐릭터 에디션 나왔을 때 구매하자 싶어서 하나 더 구매했습니다. 근데 이거 핸드타올이 만져보면 생각보다 부드러워요. 그래서 손수건으로도 잘 쓸 것 같아요. 제가 구매할 때는 이런 게 없었는데 요번에 안에 이렇게 돌기 형태로 되어 있어서 브러쉬 빠는데 조금 더 편리할 것 같습니다. 메디힐 마데카소사이드 에센셜 마스크 흔적 리페어. 제가 아까 이 세럼도 구매했다고 했잖아요. 그 전에 이 세럼을 구매하게 만든 장본인이 바로 이 마스크입니다. 메디힐 하면 마스크가 유명해서 저도 정말 애용하는데 그 중에서 저의 최애 마스크는 이 마데카소사이드 에센셜 마스크입니다. 열 매 구매하면 하나 추가 증정되는 기획 세트거든요. 지금 벌써 여섯 장 쓰고 다섯 장밖에 안 남았어요. 마스크팩을 하는 날이다 하면 무조건 요거에 손이 갑니다. 저는 이 마데카소사이드 향도 너무 좋아하고요. 마스크팩 시트도 너무 좋아하고요. 여기 들어있는 에센셜도 너무 마음에 들어요. 그냥 저의 인생 마스크팩입니다. 이거는 더 쟁여놓지 못해서 조금 아쉬움이 드는 그런 제품이에요. 밀리 무티 블랙 헤어밴드 열 피스. 요거는 올리브영 오프라인에서 사만 원 금액대 맞추려고 이거 끼워 넣은 제품인데 생각보다 너무 마음에 드는 거죠. 저처럼 머리숱이 많은 분들은 아시겠지만 그 전화선 같은 머리끈은 자주 늘어나서 고정도 잘 안 되고 마음에 드는 머리끈 찾기가 정말 힘들거든요. 근데 얘는 무팁 머리끈이라 정말 짱짱하게 잘 늘어나고 오래 써도 헐렁헐렁거리지 않고 이천 원 머리끈 주제에 생명이 굉장히 깁니다. 그래서 가성비 넘치는 머리끈으로 완전 추천드려요. 만약에 저처럼 금액대를 채워야 하는데 어, 막상 뭐 먹을 거 사기엔 좀 아깝고 어떤 거 채워야 하지 고민이다 하는 분들 요거 한번 사서 써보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똥머리, 포니테일 뭐 이런 따은머리 다 가능해요.